안녕하세요. 생각 그레이드입니다. 오늘은 일본 선진국 탈락 목적에 있다에 대한 기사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이 기사는 한국경제신문 정용호 기자님이 쓴 기사인데요. 일본의 소득 수준이 선진국 평균은 물론 한국에도 뒤진다는 통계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 일본의 한 석학이 십여 년 뒤면 일본 대신 한국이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회원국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. 대장성 관료 출신인 노구치 명예교수는 최근 주간 다이아몬드, 겐다이 비즈니스, 도요게이자이 등을 일본 경제 전문지에 이 같은 내용의 기고문을 연재하고 일본의 경제정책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노구치 명예교수는 주간 다이아몬드 기고문에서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삼십팔 개 회원국의 평균을 밑돈 일본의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은 더 떨어질 것이라며 일본이 선진국 탈락을 목전에 두고 있다고 진단하였습니다. 일본의 일 인당 지디피는 천구백육십사 년 오이시디 가입 후 줄곧 회원국 평균을 웃돌았지만 이천십오 년 처음 평균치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버블 경제 붕괴 이후 장기 침체에 빠진 탓입니다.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 년 오이시디 회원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연평균 일 점 공구 배 증가하는 동안 일본은 영 점 팔구 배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. 노구치 교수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일본의 일 인당 지디피는 오이시디 평균의 절반 정도까지 떨어질 것이라며 어떤 기준을 적용해도 선진국이라고 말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그는 도요게이자이 기고문을 통해 일본과 달리 한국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지난달 중순 니혼게이자이 신문 계열 경제연구소인 일본경제연구센터는 명목 기준으로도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사만 오천칠백삼십팔 달러로 사만 오천삼백이십 달러에 그칠 일본을 처음 넘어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연평균 육 퍼센트 증가하는 동안 일본은 이 퍼센트 늘어나는 데 따른 결과입니다. 노구치 교수는 평균 임금도 한국이 일본을 이미 따라잡았고 세계 시가총액 순위에서도 한국의 삼성전자는 십사 위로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는 삼십육 위보다 앞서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는 지 세븐 가운데 꼴찌인데다 이천십구 년에 한국에 따라잡힌 일본의 노동 생산성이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한국의 일 인당 노동 생산성은 팔만 삼천삼백칠십삼 달러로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이십사 위였습니다. 일본은 칠만 팔천육백오십오 달러로 이십팔 위였습니다. 노구치 교수는 이십 년 뒤 일본의 일 인당 지디피는 한국의 두 배 이상 뒤처질 것이라며 지 세븐 회원국이 일본에서 한국으로 바뀌어도 일본이 할 말이 없다고 했습니다.
일본은 천구백칠십오 년 G 세븐 창립 멤버로 참여한 이후 오십 년 가까이 선진국 지위를 지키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일본, 곧 한국에 G 세븐 자리 뺏긴다에 대한 기사를 같이 보았는데요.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